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우들에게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빌립보서 3장 1절에 고백함으로써 서로에게 익숙하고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나누는 것이 자신에게는 쉽고 또 상대에게 안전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새로운 것, 신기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불신의 세상 사람들임도 철학의 토론지였던 아테네에 있었던 사실을 통해서 누가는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사도행전 17장 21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변명이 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강론하는 것이 안전하고 혼란하지 않은 적절한 양식이 됩니다. 갈라디아는 지금 터키 동쪽 지역으로 배경은 사도행전 13장 또는 14장 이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로 바울의 전도 여행은 갈라디아 남부 지역으로 1차 전도 여행 때 비시디아 안디옥, 이 안디옥이 두 군데가 성경에 나오죠. 시디아 안디옥이 있고 비시디아 안디옥이 있기 때문에 비시디아 안디옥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서 이고니온, 루스드라, 그리고 더베까지 갔다가 왔던 루트를 다시 되돌아가는 내용을 보게 되고, 2차, 3차 때는 이와는 반대 방향으로 더베에서 루스드라를 거쳐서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서 소아시아 쪽으로 주로 진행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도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문제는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의 방해를 당하고 심지어 루스드라에서는 유대인들이 성 밖에 돌로 쳐서 죽은 것까지 확인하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셔서 다시 전도여행을 하는 그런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0절의 내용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에 들어온 이방인들의 율법의 의무 같은 사도행전 15장의 예루살렘 회의 문제도 유대인들이 주로 제기한 문제로 바울 일행을 쫓아다니며 방해하던 일들과 무관하지 않았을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예루살렘에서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에 대한 규례를 만들어서 이방 교회에 보내지만 특히 유대인들이 많았던 갈라디아 지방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인들은 예수들을 믿는 것도 좋지만 믿음 속에 들어온 사람들의 얘기죠.
율법을 함께 지켜야 한다는 주장으로 믿는 사람들이 혼란을 겪게 되고, 이것에 대한 해결책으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서신을 써보낸 것으로 이해되어집니다. 쓰여진 시기는 또 장소는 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 간에 다른 이론들이 들어있지만은 AD 55년에서 57년경에 안디옥이나 에베소 또는 고린도에서 집필하지 않았겠는가, 그런 이해를 하고 또 그런 것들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여겨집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성경에 나타난 중요한 신앙적인 부분만 간략하게 다루는 것으로 이 서론을 대신하고자 하는 겁니다. 이 서신의 기록자는 의심할 여지 없이 유대인들에게 직접 항의를 당하고 죽음을 당하기까지 했던 바울 사도임에 두말할 필요가 없지요. 오늘 1장 1절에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5장 2절에도 역시 자신의 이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축소판이라고 할 정도로 비슷한 내용으로 어떤 부분에서는 문장 구조까지도 비슷한 것도 있을 정도입니다. 예를 들면 4장 6절 하반절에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로마서 8장 15절 하반절에 보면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그런 내용들 같은 겁니다. 그러나 로마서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에 관계없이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를 너무나 논리정연하게 해설한 책이라면 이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어떤 서신보다도 강한 말투가 특징입니다. 전투적이라고까지 표현을 하는데요. 심지어 3장 1절이나 3절에 보면 이런 표현들을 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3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 어리석다, 이 바보들아, 이런 얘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바보들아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겠습니까? 근데 이런 격렬한 표현까지 쓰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 자신에 대한 삶을 고린도 후서나 또 빌립보서에서 상당히 다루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만큼 자세히 밝힌 책도 없습니다. 특히 1장 18절에서 2장 17절의 경우는 바울의 어떤 인간됨을 연구하는 데 자료로 쓰일 정도로 자서전적인 책이라고까지 표현을 하는 부분입니다.
고린도후서와 많은 면에서 비슷한 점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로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변호인데 주로 고린도후서 10장, 12장까지의 내용과 비슷하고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는 것은 오늘부터 이 1장, 2장에서도 그렇지만은 자기 개인의 입장을 변호하는 것이기보다는 자신이 전한 복음의 가치를 손상할 수 있다는 데서 그렇게 사도성의 정통성을 증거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실 최초로 이방인을 구원으로 이끈 사람은 바울이기보다는 사도행전 10장에 나타나는 대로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을 구원한 베드로였지만은 그럼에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 2장 9절에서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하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역할의 차이를 증거하기도 합니다. 이런 입장에서 나중 사도라는 이름을 갖기도 했습니다만 수사도라고 하는 베드로가 복음에 합당한 자세로 행동하지 못하고 외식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 앞에서 면박을 주는 데까지 보게 되는데 인간적으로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 선택받은 일꾼으로서의 당당함을 보여주기도 하는 내용이라고 여겨집니다. 2장 10절에서 12절의 내용이죠. 전체적인 구조에 있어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서론을 다루고 있는 것으로 시작되는 1, 2장 복음과 사도권의 변호로 되어 있고 3, 4장은 복음과 율법의 차이를 분명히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5장, 6장은 이를 바탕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할 복음에 합당한 삶의 실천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조심해야 하는 것 한 가지는 로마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갈라디아서가 무수한 이론의 논쟁으로 끝나는 이념적인 기록이 아니라 역시 복음에 합당하게 살 것을 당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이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6장 7절에 그렇게 권면합니다. 심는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아닙니다. 삶을, 행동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아직도 많은 교회들이 이 갈라디아서가 경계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하는 3장 19절에 한 율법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혼란하고 구원을 구분하지 못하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율법은 제가 표현하기로는 끼워 넣은 것이다. 그리고 그 율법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다. 이런 분명한 기준을 확인할 필요가 있고, 유대교가 기독교의 바탕이 아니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은 사실은 복음을 위해서 율법은 주어졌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왜? 율법은 한정적인 한 민족이었다면 복음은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사실 어느 것이 더 귀중하고 크냐 하면은 복음을 위해서 율법은 주어졌다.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만 율법은 결국 예수께로 사람들을 이끌기 위한 도구였다. 이렇게 우리가 확신할 필요가 있고, 또 예수의 십자가 희생으로 완성되고 세워진 신약교회의 환원 운동을 주창하고 있는 신앙인들조차도 율법적인 내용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대부분의 교회들을 흉내내고 본받는 안타까운 모습도 반드시 진리를 알게 될 때 진리가 자유하게 되리라 하신 요한복음 8장 32절에 우리 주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1절입니다. 첫 번째 제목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모든 것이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이 사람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사실 영원과 생명에 관한 모든 것들, 특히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있어야 할 것과 좋은 것들은 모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을 나중에 소개하겠습니다만 바울 사도는 로마서 11장 36절에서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감격으로 고백하고 있지만 이 우주 안에 존재하는 영육의 모든 시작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 때 비로소 우리 자신들의 존재 가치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보이는 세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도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라고 하는 골로새서 1장 16절의 증거에서 더욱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1절 상반절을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땅에서부터 난 죄의 사람들을 한 번도 긍정적으로 표현한 적이 없습니다. 특히 많은 부분에서 이 갈라디아서와 같은 기록을 하고 있는 로마서에서는 사람의 거의 절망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을 듣게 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로마서 3장 10절에서 15절에 그렇게 인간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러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렇게 마태복음 15장 18절에서 19절까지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것들이 더 많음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본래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은 선하시지만 어두움의 영의 부추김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저버리게 되어서 어두움의 수하로 들어가 버리게 된 것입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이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전도서 7장 29절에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야 사실 자신에게 이로운 것을 하지 못하고 해로운 선택을 할 뿐이었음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 완전히 절망을 확인하고서라야 비로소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게 되고 모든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 주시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앞에서 소개했던 대로 야고보서 1장 17절에 좋은 것들, 귀한 것들은 다 하늘로부터만 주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1절 하반절에 그런데 여기에 반전되는 오직을 붙여서 말하는 것은 앞에 부정해버린 사람에게 사람으로 말미암는 모든 것들에서는 불가능한 은혜와 능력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하늘로부터 예정되고 설계되고 세워진 교회는 사도의 지위뿐만 아니라 모든 구조와 조직 법률이 모두 하늘로부터 주어졌기 때문에 땅의 논리나 윤리의 법조차도 별로 교회에는 가치가 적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에베소서 2장 20절에 한 것처럼 사도들이 터가 되긴 했지만은 예수도의 희생으로 세상에 세워진 교회는 오직 교회의 머리 되시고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도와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주어지고 명령된 말씀에 의해서만 운영되어야 합니다. 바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이라 하는 확신과 자긍심을 가졌다면 오늘 우리는 유일한 법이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섬긴다는 확신을 우리 모두 동일하게 바울 사도처럼 가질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2절 3절입니다. 여기서 자기소개하고 바울은 뭘 합니까? 은혜와 평강을 축복하지요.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이 오직 하늘로부터 주어졌다는 확신과 자긍심으로 이 서신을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함께 같은 확신과 고백으로 섬기고 전하는 지체로 더불어 율법주의자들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편지를 받을 여러 교회 지체들에게도 같은 격려와 사랑으로 축복하고 있음을 두 번째로 보게 되는 겁니다. 사실 바울은 본 갈라디아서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서신들마다 은혜와 평강으로 축복하는 것이 관례처럼 보입니다. 디모데 전후서를 제외한 모든 서신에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고, 베드로 사도 역시 여기에 예외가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 베드로후서 1장 2절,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을지어다, 이렇게 베드로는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의 대상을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라고 확인하고 3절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함을 봅니다. 여기에 바울의 축복은 은혜와 평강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거저 주시는 거죠. 선물이라고 합니다. 카리스. 근데 같은 어근으로 카라, 카이로, 기뻐하라. 그러니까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로 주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거든요. 평안이거든요. 항상 말하듯이 믿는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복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베드로 사도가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지체장애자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으키자 사람들이 신기해하는 것을 보고 그 자리에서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데 그 결론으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3장 26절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행하시든지 바울이나 교회 일꾼을 세우는 모든 것들은 복 주시기 위해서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사람들이 복을 얼마나 좋아합니까마는 복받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은 없어질 순간적인 복을 말씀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그러므로 죄에 신음하는 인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이 땅에 교회를 주신 것은 사람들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사람을 저주하는 모양이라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이유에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베드로전서 3장 9절의 말씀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들이 잘못되거나 저주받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설령 죽을 죄를 지고 절망의 상태에 있는 사람까지도 정죄받고 멸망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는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에스겔서 18장 32절이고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역시 에스겔서 33장 11절입니다. 가장 첫째 되고 모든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복이 바로 은혜와 평강의 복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3절에 그랬는데 이것은 돈이나 다른 것이 아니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줄 수 있고 끼칠 수 있는 복입니다. 하나님과 불편한 관계에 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화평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복음도 화평의 복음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이라고 사도행전 10장 36절에 기록하고 있죠. 그러므로 어떤 이유에서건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는 사람은 사람을 저주하는 일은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이기 때문에 저주를 선포하는 교회의 일꾼이 있다면 그는 참된 일꾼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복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셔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셔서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을 나누고 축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교회와 하나님의 일꾼들과 성도들 간의 첫째 권한이며 사명임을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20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은 4절 5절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죄를 해결하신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앞에서 사도의 사역을 주신 이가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라는 확신과 교회와 성도 상호 간의 은혜와 평강을 축복하는 아름다운 교제의 시작을 했지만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모든 복음에 관한 이해와 교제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며 이런 거룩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의지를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함을 이 인사말의 결론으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4절에 그리죠. 벌써 이 서론에서부터 구속의 역사를 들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한 구절 속에는 복음의 원인과 목적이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이 말씀을 순서적으로 다시 배열해 보면 첫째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계셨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한 것이죠. 두 번째로는 그 뜻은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라는 도식이 됩니다. 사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내용이죠. 이 한 구절 쪽의 말씀이 말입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먼저고 그 뜻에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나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바울이나 철저하게 이 하나님의 의지에 복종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모든 하나님께 속한 존재들은 천사들조차도 성도들조차도 이 뜻이 우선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바로 죄인 구원인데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거역한 악한 어두움과 죽음의 종노릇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창세전부터 메시아는 예정되고 계획되었으며 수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통해서 이것을 인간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그럼에도 이 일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있어서 범죄한 사람을 통해서는 불가능하고 결국 같은 죄를 범하지 않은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는 베드로전서 1장 19절의 고백처럼 자신의 독생자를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준비하시고 예정하셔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한 사탄이 전혀 예상조차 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공의는 채워졌고 죄의 대가는 치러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심으로 복음에 순종하는 죄인들은 거듭나고 살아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5절에 그러는데 교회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 하는 모든 하늘로부터 있게 된 신령한 기관이나 사람들은 최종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가로채려는 사람들은 스스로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자신의 영광을 다른 피조물에게 양보하실 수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것만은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다윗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는도다. 시편 19절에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 1장 24절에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했습니다. 바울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돼야 되겠고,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15절에 고백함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경우에도 가려져서는 안 되고 사람이 그 영광을 도둑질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맺습니다. 바울의 사도됨을 비롯해서 사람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늘로부터만 주어집니다. 땅에서 나지 않습니다. 사도권부터가 아니라 모든 좋은 것들은 하늘로부터만 온다고 야고보서 1장 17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하늘로부터 온 생명과 영원한 가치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서로 은혜와 평강을 축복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되게 하셔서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영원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